무당 세력 검찰 세력 전쟁 세력 부패 세력 무당 세력 검찰 세력.
야, 끝내줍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낮에는 직장 다니다가 저녁에는 노래 연습을 하는 직장인 노래 모임 다시 부를 노래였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기시다가 오늘까지 있다가 되돌아간다고 하는데 윤석열도 좀 데리고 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렇게 일본이 좋다는데 제발 이 나라를 좀 떠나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 윤석열은 일본으로 떠나라! 윤석열은 일본으로 꺼져라! 일본 대사관을 향해 함성 발사! 네, 오늘 백육 차 촛불 지난주보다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이제 정말 범국민 항쟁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날씨도 좋아졌으니까 모두 촛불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오늘 백육 차 촛불을 이렇게 마치려고 합니다. 윤석열 탄핵 촛불 일 년에 딱 두 번 쉽니다. 설 연휴, 추석 연휴. 그래서 다음 주는 추석 연휴에 시작되는 토요일이라 촛불이 없습니다. 나오시면 안 됩니다. 아니, 나오셔도 돼요. 예, 나오셔서 일 인 시위도 하시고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촛불은 없습니다. 원래 요즘에 원래 명절에는 정치 얘기 금지잖아요. 그렇죠? 근데 요즘 명절은 또 달라졌다고 하더라고요. 윤석열 탄핵으로 민족 대단합이 이뤄진다고. 요즘 그런 이야기들이 경상도에서도 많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추석은 가족들과 친인척들과 윤석열 탄핵 촛불 가자고 이야기 나누는 그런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금요일 오전 열한 시부터 서울역 광장에서 귀향 홍보 실천이 있습니다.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금요일 오전 열한 시에 서울역에 모여서서 실천하시고 케이티엑스 타고 출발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촛불 없습니다. 자, 백육 차 촛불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이번 추석 절대 아프지 마시고요.